안녕하세요. 대학교 3학년 아들이랑 대학생 1학년 딸을 둔 엄마입니다. 제가 그동안 무엇을 믿고 결혼 생활을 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밥 먹은 세월이 오래고 살맛대고 산 시간이 얼마인데 배신감에 치를 떨게 됩니다. 많은 분은 아시겠지만 결혼 25년 차면 두근두근 사랑이 아닌 다른 것에 이해하며 살고 있다 생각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세월이 빨리 왔어요. 결혼 4년 차에 둘 낳고 육아에 고군분투하던 그때 남편은 대기업 대리가 되면서 더욱 바빠졌어요. 제가 느끼는 체감상 가장 먼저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 또한 그 당시 대기업 2년 차에 결혼을 했던 것이고 결혼 후 반년 뒤 승진을 했는데 임신하고 입덧이 심해지고 그 당시에는 육아휴직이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의 고집에 사표를 내고 말았고요. 암튼 남편이 대리가 되어 집안일과 육아에 신경을 전혀 쓰지 못해도 아무 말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사실은 그게 그래요. 25년 전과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달랐어요. 그냥 전 전업주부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자신의 노력과 미래를 생각하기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예뻤고 육아에 너무나 바빴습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생활이 저를 아내, 여자보다는 엄마 주부라는 이름으로 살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친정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정말 저 혼자 남은 기분이었지요. 하나 있던 오빠는 해외로 가서 가끔 통화만 하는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남편 몸에서 여자 향수 냄새가 났고 기분이 묘해서 확인했던 그 사람 휴대폰 메시지 온갖 바람의 증거는 거기에 다 있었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묵과했습니다. 아마 고구마 여인이라 욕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 당시 저는 기댈 친정도 없었고 워낙 집에 옷만 갈아입으러 들어왔던 남편이라 그 품이 그립지도 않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오는 월급 없이 아이들을 키울 수 있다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비상금 만들어두지 않았으니 변호사를 사서 위자료를 많이 받는 것으로 해서 이혼을 할까도 고민했지만 용기가 없던 저를 이해해주세요. 사실 그때부터 이를 갈았습니다. 아이들 보란 듯이 잘 키우고 내 힘을 길러서 이 사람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었을 때 시원하게 버려주리라 다짐하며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다고 아이들에게 내 미래를 책임져 달라는 등 다 자란 아이들에게 효도를 원한다는 그런 추한 엄마로 남고 싶지도 않았고요. 둘째 아이가 어린이집에 들어가자 제 인생을 찾아야겠더라고요. 제 경력은 고작 2년이 전부였거든요.
모든 경력을 없던 것으로 치자 생각하고 아이들 양육하면서 지장 없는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 학교 유치원 가는 시간에 맞추어 특기 강사로 일을 시작했어요. 그게 나름 시간 조절이 쉬웠거든요. 특기 강사로 일을 하다가 부모 한 분께서 문화센터에서 강사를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하셔서 그쪽으로 일을 하다 보니 저를 알아봐 주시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생겼고 조금씩 제 연봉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일을 하는지는 눈치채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직접 물어보지는 않았고요. 여자는 한 번씩 바뀌는 것 같았어요. 남편의 불륜 증거를 차곡차곡 모아두는 것을 잊지 않았고요. 아이들은 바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성장해 주었습니다. 성적도 제법 잘 나왔지만 그것보다는 좋은 사람으로 성장해가고 있다 생각해요. 예의 바르고 교우 관계가 좋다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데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아빠의 불륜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우리 아이들 그저 바빠서 집에 잘 안 오는 아빠라 생각하고 나름 잘 지혜롭게 지냈고 저에겐 든든한 엄마 편이 되어주는 제 삶의 열매라고 생각되는 보람이 느껴졌습니다. 그리 되니 제 마음에 정한 건 하나더라고요. 아이들에게 짐도 되지 않는 엄마가 되자 엄마 힘만으로도 살아가는데 지장 없는 홀로서기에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하던 일을 조금 더 키워서 제가 강사가 아닌 사업체를 키우게 되었어요. 마침 예전 직장 다닐 때 과장님께서 일을 그만두시면서 함께 사업해보자 하셨고 제 이야기를 알게 된 올케 언니가 오빠를 설득해 오빠 이름으로 투자를 해주었어요. 혹 이혼을 해도 남편이 손대지 못하도록 말이죠. 수익이 늘어나고 수중에 1억 정도가 생겼습니다. 저는 점점 커가는데 남편은 권고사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 있던 자세한 내막은 저도 알지 못합니다만 남편이 퇴직금은 본인 알아서 한다길래 그러라 했죠. 정말 하나같이 짠 것인지 모르겠지만 대기업 퇴직하면 식당 개업하시는 분들 계신다던데 남편이 딱 그랬어요. 작은 치킨집을 오픈했고 제법 장사가 되었습니다. 대학생 알바들도 쓰고 본인과 공동대표라며 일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제 느낌으로 내연녀 같아요. 내연녀가 있다는 건 제가 떠나가는 것을 잡지 않겠다 싶었거든요. 둘째 딸이 어린 편이라 이혼을 말하기 어려웠는데 방학 동안 저희 오빠네 잠시 다녀온 딸이 유학을 너무 원했고 올케 언니 또한 반기며 저희 딸 홈스테이를 책임지겠다며 데려갔네요. 정말 너무 든든한 친정이 되어준 언니와 오빠가 참 고맙습니다.
딸이 없는 허전함은 힘들겠지만 제가 추진할 이혼에 관해 곁에서 충격을 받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싶었어요. 여기까지가 제 이혼 계획이었고 본론 지금에서야 말씀드리네요. 딸을 출국시키고 3일 후에 아들이 심각한 얼굴로 저에게 와서는 털어놓는 말이 아빠가 한번 찾아오라 해서 여자친구와 함께 가보기도 했고 또 친구들과 함께 치킨집에 여러 번 갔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알바가 갑자기 뒤에 날이 생겨보니 여친이 땜빵으로 일을 몇 번 했대요. 그러면서 본 게 아빠가 그 카운터 보는 여자분에게 갑자기 백허그를 한 것이었고 너무나 이상한 분위기라 계속 지켜봤나 봐요. 그걸 전에 듣던 아들이 얼마나 화가 났을지 그 마음을 생각하면 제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아들 여자친구가 계속해서 상황을 지켜보는데 자신을 쳐다보는 게 느껴졌던지 남편이 보고 왜 자꾸 쳐다봐? 너 나랑 연애하고 싶니 하며 어깨를 건드렸나 봐요. 성추행인가 싶다가 남친 아빠인데 설마 하며 경계를 하는데 여러 번 말로 추파를 던졌답니다. 일하던 와중에도 여성미가 넘친다며 무겁지 않니라고 하는 둥 허리 아프겠다, 마사지해줄까 뭐 그런 말들이에요. 요즘 학생들 똑똑하죠. 그 여자아이가 녹음을 했네요. 일부 다처제가 아닌 일처다부제가 뭔 줄 아냐며 며느리가 아빠와 아들이 한 여자와 서로 연인이 되는 건데 관심 있냐며 남자 둘을 거느리는 멋진 여성이 되어봐라 이렇게 말하고는 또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으면 농담이다. 또 놀랬냐 하면서 엉덩이를 툭툭 쳤나 봅니다. 화가 너무 났던 그 여자친구는 제 남편의 뺨을 때렸나 봐요. 어딜 만지냐면서 그랬더니 딸 같아서 그런 거 왜 이해 못하냐, 마음 상했으면 미안하다며 50만 원을 주더래요. 그 상황이 녹음이 되었고요. 아들과 그 아이는 눈물을 흘리면서 결국 이별을 했다 합니다. 너무 좋아하는데 여자친구를 보면 아빠의 더러운 행동이 생각날 것 같다고 아들이 제게 말합니다. 본인이 아빠를 다시 보고 싶지 않다고, 그리고 그 아이의 신고를 돕고 싶다고요. 그렇게 해도 엄마는 괜찮겠냐고 눈물을 뚝뚝 흘리는 아들에게 더 아빠가 그런 사람이라면 내가 더 이상 같이 못 산다 했어요. 그날 아들과 소주 한잔하면서 제 이야기를 했네요. 엄마도 더 아빠와 헤어질 그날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너에게 이런 상처를 주는 것도 모자라서 아들 여자친구에게 그런 더러운 말을 하는 사람일 줄 생각도 못했다. 엄마가 더 일찍 너에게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하며 남편의 불륜 사실을 말했죠. 그날 둘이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엄마 불쌍해서 엄마한테 대리 효도할 여자 찾을 생각도 말고 엄마를 더 마음에 모셔야 하는 사람으로 생각 말라고. 엄마는 끝까지 엄마로서 너의 독립에 대가하지 아니니 그 이후에도 엄마로 존재할 거라고 일주일만 기다려달라 했죠.
남편 가게 오픈 시간에 잘 차려입고 가서 카운터 본다는 그 여자와 남편을 앉혔습니다. 나 그동안 당신 병풍 아내로 오랫동안 살았고 아이들 이제 다 키웠다 생각한다. 당신의 약 15년간 여자 바꿔가며 이어져 왔던 불륜들 내가 알고 있다. 소송할까 했더니 원하는 게 뭐냐길래 깔끔한 이혼과 딸 아이 양육은 내가 끝까지 할 거라고 했습니다. 전 사실 위자료까지 요구할 마음이 없었어요. 딸 제가 끝까지 키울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대뜸 제가 살고 있던 아파트 가지라네요. 대신 본인 시댁에서 이번에 땅을 받는데 그건 욕심내지 말라 하는데 어쩜 반갑던지요. 그렇게 이혼 서류 냈고 한 달간 서류 정리나 마음 정리하면서 그 기간 동안 아들은 헤어진 여자친구를 설득해 법조인의 제대로 된 도움을 받아 고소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고소하고 재판하는 사이에 결국 저는 흔히들 말하는 돌직녀가 되었어요. 고소 때문에 정신없던 남편이었던 그 사람은 저를 너무 쉽게 놓아주니 재미는 없었네요. 그런데 이게 소문이 나기 시작했나 봅니다. 그 여자아이의 부모님이 찾아와 한바탕 했나 봐요. 벌금형이 나오긴 했지만 소문이 나니 치킨집 가게에도 손님이 끊기고 내연녀에게도 팽당하고 파리만 왔다 갔다 하는 치킨집 본인과 주방 아저씨만 지킨다는 이야기를 들었네요. 저는 지금 아들의 간곡한 부탁으로 딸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간 마음고생한 엄마 동생이랑 함께 조금이라도 쉬고 오시라고 본인은 영장이 나왔다고 본인이 군대가 있는 동안 엄마가 걸린다고 하네요. 자식들에게 피해 안 주고 걱정 안 시키고 싶은 엄마가 되려 그간 틈나는 대로 그리 열심히 일했는데 결국은 자식들의 도움만 받고 걱정만 끼치네요. 고구마 인생 아들이 사이다를 주는 것 같지만 그 아이 마음은 얼마나 상처가 클까요? 나름 경제력 키우고 이혼하려 준비하던 저 아이들 상처 주고 싶지 않았던 그 마음이었는데 이리 큰 상처를 안겨주는 것 같아 먼 외국에서도 마음이 쉽지 않네요. 사업체는 계속 진행 중이고 이곳에서도 연결지어 확장할 수 있는 일이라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한 많은 인생이라 조금 몇 자 적어 보고 갑니다. 딸에게도 아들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엄마이고 싶었는데 마음처럼 되지 않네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